세상의 모든 정보 만물상. 여러분, 갑자기 폭염이 찾아와 에어컨 없이는 버티기 힘드시죠? 그런데 에어컨을 마음껏 틀면 전기세 폭탄이 걱정되고, 오늘은 단순히 전기요금을 줄이는 법이 아닙니다. 에어컨 사용법을 똑똑하게 바꿔 전기세를 확 줄이는 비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인트로만 들어도 이건 꼭 써먹어야겠다 싶으실 거예요. 먼저 비교부터 해볼게요. 많은 분이 사용하시는 십팔 도 강풍 모드와 제가 추천하는 이십오 도 설정의 선풍기 병행 방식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십팔 도 강풍은 처음 십 분 동안 실내 온도를 이십칠 도에서 이십사 도로 빠르게 낮춰줍니다. 하지만 그 뒤로는 컴프레서가 멈추지 않고 계속 풀가동돼서요. 평균 일 점 이 킬로와트를 소비합니다. 반면 이십오 도로 설정하고 선풍기를 함께 틀면 초기 냉각 속도는 조금 느리지만 컴프레서는 간헐적으로 가동하고 선풍기가 시원함을 보조해줘요. 그래서 전체 평균 소비 전력은 영 점 팔 킬로와트, 무려 삼십 퍼센트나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에어컨 종류별 절약 운전법입니다. 먼저 인버터형 에어컨. 실내기 뒤에 인버터라고 적혀 있다면 이 방법을 사용하세요. 십팔 도로 강풍 운전으로 빠르게 식힌 다음 목표 온도인 이십오 도로 맞추고 절전 모드로 계속 켜두는 겁니다. 컴프레서를 껐다 켰다 하지 않고 켜둔 채로 유지하는 게 핵심이에요. 정속형, 즉 non-인버터 에어컨은 좀 다릅니다. 이십오에서 이십육 도로 설정하고 선풍기나 실링팬을 함께 틀어주세요. 그리고 외출할 때는 타이머를 활용해 껐다 켰다를 막고 가능한 한 연속 운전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팁, 풍향 설정입니다. 찬 공기는 무거워 아래로 가라앉아요. 그래서 에어컨을 처음 켤 땐 바람 방향을 위, 천장 쪽으로 향하게 해주세요. 찬 공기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며 방 전체를 고르게 식혀줍니다. 목표 온도에 도달하면 풍향을 아래, 바닥 쪽으로 바꿔주세요. 바닥에 가라앉은 냉기가 다시 순환하며 유지 냉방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스윙 모드를 켜두면 상하좌우로 바람이 회전해 방 구석구석까지 시원함을 전합니다. 이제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절약 비법 여섯 가지를 소개할게요. 첫 번째 비법, 캐리어 스탠드형 에어컨의 제습절전 모드 활용입니다. 이 모드를 켜두면 실내 습도를 오십사에서 오십육 퍼센트 사이로 자동 유지해주고 온도는 이십사 점 오 도 전후로 안정적으로 맞춰줍니다. 소비 전력은 사백 와트에서 오백 와트 수준으로 낮아집니다. 주방에서 요리하거나 빨래를 널 때 습도가 높아지면 십이 시간 가동 후 꺼주기만 해도 금세 쾌적한 습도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 비법은 내부 태양광 차단 필름입니다. 창문 안쪽에 붙이는 이 필름은 자외선과 적외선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반사해줍니다.
외부 열 유입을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 막아주니까 에어컨 부하를 크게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비법, 역DDR 자동 모드 활용입니다. 이 모드는 냉방에서 제습, 제습에서 환기 과정을 자동으로 순환해줍니다. 전력 소모를 줄이면서 쾌적도는 높여주니 일석이조죠. 네 번째, 틈새 단열과 이중 커튼 콤보입니다. 배관이나 콘센트 주변의 작은 틈새를 발포 고무 패드로 꼼꼼히 막아주세요. 그리고 낮에는 롤스크린을, 밤에는 속커튼을 이중으로 설치하시면 반사와 단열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비법, 전력 고부하 가전 사용 분산입니다. 에어컨을 켜기 전후 일 시간 이내에 전기레인지나 세탁기 같은 전력 소모 큰 가전을 함께 돌리지 않도록 사용 시간을 분산해 보세요. 누진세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스마트홈 부하 예측 자동 제어입니다. 아이오티 스마트 플러그를 설치해 에어컨 사용 패턴을 학습시키면 최적의 가동 시간과 온도를 자동으로 스케줄링해줍니다. 불필요한 가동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방법을 적용했을 때의 절감 효과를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십팔 도 강풍을 버리고 이십오 도 선풍기 병행만으로도 약 삼십 퍼센트 절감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숨은 비법 여섯 가지를 더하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추가 절감할 수 있어요. 결국 매달 전체 전력 사용량의 반, 약 오십 퍼센트를 아낄 수 있다는 결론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볼게요. 십팔 도 강풍 대신 이십오 도 선풍기 병행. 인버터형은 절전 모드 연속, 정속형은 온오프프 최소화. 풍향 위아래 전환 스윙 모드. 제습 절전 모드로 습도 온도 자동 관리. 내부 차단 필름으로 태양광 차단. 역DDR 모드로 냉방 제습 환기 순환. 틈새 단열 이중 커튼. 전력 고부하 가전 사용 분산. 스마트홈 자동 제어. 이 팁들을 하나씩 실천하시면 올 여름 전기요금 고지서를 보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소리 없이 시력을 훔치는 녹내장을 준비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시원하고 알뜰한 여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